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칠 분입니다. 나스닥 지수 어, 전일 대비 사백십사 점 이공 포인트, 예, 삼 점 오이 퍼센트 하락해서 만 천삼백사십이죠. 이제 월봉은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까지 왔어요. 그러니까 음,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는 있는 거죠. 예, 가격적으로 보면 지금이 메리트가 가장 좋은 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다만 이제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면 예, 월봉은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점은 감안하세요. 뭐 매도자 입장의 경우에는 예, 월봉상으로는 타이밍이 없었기 때문에 예, 지금 뭐 내려가고는 있지만 어디서 매도를 하는 게 좋은지는 사실 알 수가 없었어요. 자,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은 음, 예, 지난주 고가만 넘지 않으면 매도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였던 거죠. 그러니까 월봉으로는 매도 전략을 사용할 수 없지만 예, 주봉으로는 어쨌든 매도 전략을 사용할 수는 있었다 라고 봐야겠죠. 지금 수평선이 그어져 있는 거는 예, 오월 십육일자 종가 만 천삼백오십사예요. 만 천삼백오십사. 왜냐면 종가 기준으로는 지금이 최저치거든요. 어, 실제로 예, 만 천삼백오십사 아래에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어, 만족하는 거죠. 예, 지금의 주봉 구조는 만족한다. 최저가 모드를 완성했으니까 오류는 없어졌습니다. 어, 고가는 지금 상태에서는 요 오월 십육일자 만 천구백팔십팔보다 낮은 고가가 하나 있으면 되니까 다음 주에 고가가 뭐 이보단 높지 않을 것 같고요. 저가는 오류가 없어요. 자, 이제 기존의 주봉의 하단선이 발달되어 있다가 이제는 하단선이 어디에 있느냐? 네, 등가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에요. 만 천백팔십구, 만 천백팔십구에 있고요. 상단선은 여기에 있습니다. 만 천팔백. 그러니까 만약에 등가 기준으로 시작한다 그러면 다음 주에 매도가 가능한 위치는 만 천팔백 선 정도가 될 거고요. 이제 매수를 한다 그러면 만 천백팔십구 정도를 예상을 하셔야 되는데 결국에 이번 주 저가를 지킬 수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저가가 붕괴되면 저가 투자 심리도가 다시 하락하게 되죠. 예, 그러면 다음 주에도 사실상 주봉을 이용한 매수 전략은 사용할 수가 없고, 다만 이제 매수가만 존재하는 구조라서 결국에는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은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만 매수 전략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지난달 저가가 붕괴되면 이제 매수 전략은 포기하셔야죠. 자, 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봉은 이날 예, 유월 구일 기준으로 하락으로 완전히 들어왔죠. 예, 유월 구일. 그러니까 지금 투자 심리도가 이렇게 M자, M자 형식이고, 고가 투자 심리도도 유월 팔일 이날까지가 지금 상방이잖아요. 유월 팔일까지가 상방이고, 유월 구일 목요일부터 아래로 딱 꺾었어요. 그러면 유월 구일부터 꺾은 뒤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칠 거래일 정도는 하락에 유리한 구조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이 유월 십일이잖아요. 다음 주는 뭐 월화수목까지는 하방 유리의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하락이 유리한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음 주 월화수목 사이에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느냐 붕괴하지 않느냐가 사실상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겠죠. 만약에 지난, 지난주 저가는 제가 보기엔 거의 깰 확률이 높고요. 그러면 이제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면 목요일까지는 일단 하방의 흐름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붕괴하지 않으면 매수 찬스가 되겠죠. 그래서 혹시 매수 전략을 가져가신다 그러면 음, 지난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접근하셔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반대로 매도 전략? 매도 전략은 신규로 들어가는 건 어렵고, 만약에 이제 청산 전략으로만 본다면, 예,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지 하느냐 하지 않느냐, 그게 일 차고, 붕괴하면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일단 홀딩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직 하단선은 발달하지 않았고요. 현재 일봉상 하단선의 구조로 보면은 만 천 선, 예, 만 천 선까지. 상단선은 만 천오백이십육 정도에 만들어졌고, 하단선은 만 천사십삼 정도에 만들어져 있는데, 일봉의 하단선의 위치가 제가 보기에는 지난달 저가랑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일봉은 지난달 저가를 방어할 의지가 없고, 지금 지난달 저가를 방어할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건 주봉의 하단선 뿐이니까요. 예, 결국에는 음, 금요일에 저가를 붕괴한다는 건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한다라는 거고, 이번 주 저가를 붕괴한다라는 거는 아마도 지난달 저가와의 어쨌든 시도는 있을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난달 저가까지 이제 붕괴할지 말지에 대한 시도는 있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어, 매수 전략을 가져가실 때는 이제 그런 부분들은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